얘들 안녕. 나는 2022학년도 고3 10월 학력평가 해설을 맡은 EBS 생명과학의 이주연이야. 안녕. 자, 10월 학력평가 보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뒤에 총평하면서 계속 말할 건데요. 10월 학력평가 어려웠어요. 어려웠던 거 맞아요. 특히 두 문제에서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앞으로 다시 가서 점검해볼 여유가 많이 없었지 않았을까. 두 문제를 뭐 과감하게 이렇게 안 풀었다면 뭐 다른 문제를 다 맞고 44점까지는 맞을 수 있었겠지만 50점 맞기에는 꽤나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게 선생님의 메인 총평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풀어낸 것만으로도 잘했고, 여기서 우리 끝이 아니기 때문에 수능이라고 하는 진짜 무대에 가서 빛을 내기 위해서 이번 10월 학력평가 어디가 어떻게 어려웠는지 점검하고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전범위에 해당하는 요 문제 10월 학력평가가 작년에 비해서 수능 유형이 많이 닮아졌어요. 반영이 됐습니다. 작년 10월에는 생명과학의 역사가 아예 안 나왔었거든. 근데 생명과학의 역사도 나왔을 뿐만 아니라 뒤에서 보겠지만 단원별, 주제별, 문항수나 선택된 주제 자체가 굉장히 수능과 유사했어. 그리고 우리 좀 살펴볼 문제가 있는데 이 TCA 회로랑 유전물질 어렵진 않았지만 좀 더 접근 방법이 새로워서 이거 좀 새로운데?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문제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좀 고난도의 문제, 이것 때문에 예상 등급컷 44점 예상합니다. 그래서 요 DNA 구조와 복제, 유전자 발현 문제가 실제로 접근하는 과정 자체, 아닌 것들을 기각해야 되는 과정 자체의 요소가 굉장히 복잡했어요. 복합적인 내용들이 많았기 때문에 정말 통합적으로 접근한 친구들이 아니었다면 많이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이 꼼꼼하게 해설해서 준비했으니까 해설 들어가면서 요 두 내용도 제대로 이해하도록 할게요. 자, 주제별 문항을 보면 지금 실제 수능과 9월과 유사한 비율로 출제가 됐다라는 거 알 수 있고, 조금 우리 입장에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세포호흡과 좀 더 세포호흡을 많이 연습해 볼 수 있도록 여기 유전자 재조합 문제가 하나 나오지 않았고요. 대신에 그 문항수 하나를 세포호흡에 사용했다라는 거 하나 알 수 있고, 그다음에 유전자 발현의 조절에서는 진핵생물의 유전자 발현 조절이 문제로 조금 더 많이 나오는 편이지만 여기서는 오페론을 오랜만에 다시 한번 좀 점검해 볼 수 있는 기회였다라는 게 우리 주제별 그리고 문항수, 주제별 문항수의 유형을 볼 수 있는 파트였습니다. 자, 우리 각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가 문항별로 보면 되는데 여기서 top 위에 있는 두 문제가 딱 유전 문제였어요. 그래서 앞에서도 강조했던 고난도 문제가 어려웠고, 우리 하디바인베르크 평형 문제는 어려웠다라기보다는 이제 10월이잖아. 진짜 수능을 대비해서 준비했던 친구들이 준비한 내용을 충분히 발휘해서 풀어볼 수 있을 법한 좋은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디바인베르크 평형까지는 충분히 맞춰서 44점이라도 맞췄다라고 한다면 너무너무 잘한 거고, 선생님과 해설에서 나머지 좀 잘 못 풀었던 문제들까지 마무리하며 요 문제들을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자, 충분히 수능을 대비할 수 있었던 난도가 높았던 10월 학력평가였습니다. 생명과학2 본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선생님이랑 해설에서 꼼꼼하게 문제를 분석해 보도록 해요. 자, 해설에서 만나. 안녕.